여기는 키르기스스탄에 있는 이식쿨 호수입니다. 넓이가 육천이백 평방킬로미터입니다. 제주도가 천팔백사십 평방킬로미터니까 제주도보다 약 삼 점 육 배 넓이가 되겠습니다. 담수인데요, 이렇게 파도가 칩니다. 바다와 같죠. 물이 아주 맑습니다. 네, 물이 일반 담수하고는 다르게 약간, 어, 짭짤합니다. 염분이 약 영 점 육 퍼센트죠. 바닷물의 염분이 삼 점 오 퍼센트인데 약간 염분이 있습니다. 어, 깊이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깊다고 합니다. 평균 깊이가 이백삼십여 미터가 넘고 제일 깊은 데는 칠백 미터가 넘는 그런 호수입니다. 파도가 이렇게 치고 있죠. 여기는 앞으로 양쪽으로 지역이 이렇게 저쪽에서 둘러싸고 있고요. 저기까지. 예. 그 다음에 이쪽에 백호 쪽도 이렇게 저기까지 나가 있죠. 굉장히 아늑한 곳입니다. 그리고 저 위에는 만년설이 있는, 어, 산, 설산들인데 그 밑으로는 나무가 나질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 산에 기가 없습니다. 풍수적으로 기가 부족하기 때문에.